봄날은 어찌나 짧은지 오나보다 하면 호로록 꽃잔치를 끝내버릴 것 같아 벚꽃 명소로 알려져 있는 진해 여좌천 로망스 다리에 왔어요. 이 로망스 다리에서 사랑을 고백하면 그 사랑이 이루어진다는 이야기도 전해지고 있어서
예뻐가지고 좋아해요.
젊은 연인들이 특히 많이 보입니다. 활짝 핀 벚꽃 사이로 보이는 얼굴마다 함박 웃음이, 벚꽃만큼이나 화사한 웃음이 여기저기에서 터지고 있습니다. 벚꽃 터널이 산책하며 나들이를 즐기기에 참 좋은 곳이어서 벚꽃 사이를 거닐며 나누는 이야기꽃은 더 눈부시지 않을까요?
Welcome.
어디서 오셨어요?
India.
대만.
네. 타이완, 타이완, 타이완.
장복산에 위치한 편백 치유의 숲으로 달려가는 길에도 편백나무보다 더 빠른 걸음으로 달려와서 맞아주는 벚꽃이 있어요. 나이를 가늠할 수 없는 굵은 벚꽃나무마다 그 자태가 남다른 벚꽃이 활짝 피어 있어 감탄사가 저절로 나옵니다. 가지마다 조롱조롱 매달려 하얗게 때로는 연분홍빛이 되어 하늘을 가리고 있는 꽃들. 봄날의 햇살을 닮은 꽃들이 가지에 조롱조롱 매달려 발길을 멈추게 하고 벚꽃으로 환해진 세상이 웅크렸던 마음마저 들뜨게 합니다. 숲에 머물며 온전히 숲속에 집중해보는 시간. 숲속으로 향하는 길 입구부터 여러 모양의 조각 작품이 마중을 나옵니다. 하나하나 들여다보며 걷는 길이 혼자라도 좋지요. 감탄사가 절로 나오게 만드는 작품 앞에서 한참씩 머물게 됩니다. 편백 치유의 숲은 편백나무가 빽빽하게 들어서 있어서 산림 치유가 가능한 곳이지요. 나이를 가늠할 수 없이 수령이 오래된 편백나무와 소나무, 나무 밑에 녹차들까지 찾아오는 이들을 반갑게 맞아줍니다. 편백나무 숲이 향균 작용과 함께 스트레스 해소 및 불면증 예방에도 좋다고 알려져서 찾아오는 발걸음이 많은 곳이지요. 한가하게 숲길을 걸으며 나무와 꽃도 보고 이야기를 나누며 걷는 모습도 여유로워 보이지요. 걷기 좋은 숲길이라 산책하기에 참 좋은 코스입니다. 갈림길이 생기는 곳마다 코스 안내도가 설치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나무와 꽃도 보고 이야기를 나누며 걷는 모습도 준비해온 간식을 먹으며 쉬고 있는 노부부의 모습도 단란해 보이고 친구와 함께 한가로이 그네를 타고 있는 모습도 정겨워 보입니다.
바람이 불어오거나 여린 빗줄기에도 꽃잎이 눈처럼 하얗게 떨어지는 벚꽃잎들. 세상을 아름답게 만들어준 그 벚꽃이 있어 우리는 많이 행복했습니다. 폭삭 속았수다.